2026년 1월 지금 한국 금융시장을 보면요. 와, 이거 정말 기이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마치 오케스트라에서 한쪽은 장송곡을 연주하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막 신나는 축제 음악을 켜는 것 같달까요?
네, 그 부조화. 그게 바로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한쪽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1,470원을 넘어서면서 거의 뭐 IMF 외환위기 때 경고등이 깜빡이는 수준인데 다른 쪽에선 코스피 지수가 5천을 향해 폭주하고 있단 거리죠. 축포를 터트리면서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동시에 일어날 수 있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요. 이 역설적인 상황이 단순한 호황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Katastrophenhausse. 우리말로 하면 파멸적 붐의 전조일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파멸적 붐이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가지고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원화 가치는 이렇게 무너지는데 왜 주가만 오르는가? 이게 정말 우리 경제의 저력을 보여주는 건지 아니면 모든 게 무너지기 직전의 마지막 불꽃놀이인지 말이죠.
파멸적 붐이라니, 와, 단어부터가 섬뜩하네요. 좋습니다. 그럼 일단 팩트부터 좀 짚어보죠. 자료를 보니까 코스피는 지난 1년 동안 무려 80%가 넘게 올랐어요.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갈아치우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환율은 1,470원을 넘어서 1,480원을 위협하고 있다. 이건 제가 학교에서 배운 경제 상식하고는 완전히 반대거든요.
그렇죠.
1997년이나 2008년 금융위기 때만 해도 고환율은 외국인 자금 유출로 이어져서 주가 폭락을 부른다. 이게 거의 물리법칙 아니었나요?
정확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과거에는 그게 그냥 철칙이었습니다.
네네.
환율이 뛴다. 아, 이건 원화 자산 매력이 떨어진다는 신호다. 그럼 이제 외국인들은 바로 주식 내다 팔고 달러로 바꿔서 빠져나가는.
썰물처럼요.
네, 썰물처럼요. 그게 공식이었죠. 또 달러빚 많은 기업들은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니까 주가가 버틸 재간이 없었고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공식이 완전히 깨져버린 겁니다.
완전히요.
네. 자료들을 깊이 들여다보면 지금의 주가 상승은 기업들이 갑자기 뭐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었다거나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져서가 아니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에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힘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거죠.
다른 두 가지 힘이라면 혹시 뭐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거나 그런 건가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아, 정반대요?
흥미롭게도 지금 시장을 이끄는 건 외국인이 아니고요. 우리 내국인들의 공포 심리입니다.
공포요?
네.
그게 첫 번째 힘인 자산 도피 현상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손에 쥔 원화 가치가 매일 아침 눈 뜰 때마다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은행 예금 금리는 물가 상승률을 도저히 못 따라가니까 가만히 있으면 내 돈이 그냥 녹아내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이러다 내 돈 휴지 조각 되겠다 싶어서 뭐라도 사야 한다는 그 공포감에 주식시장으로 돈이 몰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로 투자하는 게 아니군요. 현재 가진 돈의 가치를 지키려고 필사적으로 도망치는 돈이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두 번째 힘은 뭐냐?
네.
바로 명목적 착시입니다.
명목적 착시요.
이건 인플레이션 때문에 생기는 일종의 신기루 같은 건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한 기업이 작년에 1,000원짜리 과자를 100개 팔아서 10만 원 매출을 올렸다고 해보죠.
네.
올해는 물가가 20% 올라서 과자 값을 1,200원으로 올렸습니다. 판매량은 똑같이 100개인데 매출은 12만 원으로 찍히죠.
아, 그러네요.
장부상으로는 매출이 20%나 성장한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주가는 이 숫자를 보고 반응하고요.
아, 결국 기업이 장사를 더 잘해서가 아니네요. 그냥 모든 물건값이 올라서, 즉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주가가 오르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이 원화 약세가 일시적인 충격이 아니라 뭔가 구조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겠군요.
안타깝게도 자료들은 바로 그 점을 명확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구조적 요인이 맞물려 있어요. 첫째, 구조적 자본 유출이 고착화됐습니다.
구조적 자본 유출?
과거에는 우리가 반도체 팔아서 벌어온 달러가 국내에 쌓이면서 원화 가치를 지지해줬거든요.
네, 그랬죠.
지금은 그 달러가 한국에 머물 틈이 없습니다. 이른바 서학개미라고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이나 국민연금 같은 기관들이 그 달러로 즉시 미국 주식이나 채권을 사버리거든요.
아, 달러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군요, 한국을.
그렇죠. 잠시 한국이라는 정거장을 거쳐가는 거죠. 둘째는 슈퍼 엔저와의 동조화 현상이고요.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경제가 불안할 때마다 모두가 안전자산인 달러만 찾으니까 원화 같은 신흥국 통화는 맥을 못 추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주가 상승은 탐욕이 아닌 공포가 만들고 있다. 그리고 그 공포의 근원인 원화 약세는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 파멸적 붐이라는 개념이 점점 더 현실적으로 들리기 시작하는데요. 그게 정확히 어떤 메커니즘으로 작동하는 건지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파멸적 붐, 즉 Katastrophenheits는요. 오스트리아 학파 경제학자인 루트비히 폰 미제스가 처음 제시한 개념입니다. 이건 경제가 정말 건강해서 나타나는 호황이 아니고요. 화폐 시스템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이 완전히 무너질 때 나타나는 뭐랄까 마지막 불꽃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불꽃놀이.
네, 사람들이 정부와 중앙은행은 앞으로도 계속 돈을 찍어낼 거고 내 현금 가치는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되는 순간이 와요.
내 돈이 그냥 종이가 될 거라는 믿음이 생기는 순간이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때부터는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리스크가 되는 거죠.
아,
사람들은 미친 듯이 현금을 내다 던지고 뭐라도 실물 자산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금이든 심지어는 중고 명품 가방이라도요.
이 과정에서 자산 가격이 기업의 실적이나 내재 가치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오직 명목상의 숫자만 끝없이 치솟는 현상, 그게 바로 파멸적 붐의 본질입니다.
와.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동력이 더 벌고 싶다는 탐욕이 아니라 내 돈이 휴지 조각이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소름이 돋네요. 그럼 지금 한국 시장에서 그런 징후들이 구체적으로 보이고 있나요?
네, 자료들은 몇 가지 명확한 징후를 짚어내고 있습니다. 첫째, 마이너스 실질 수익률입니다.
마이너스 실질 수익률.
내 주식 계좌에 수익률 10%가 찍혀서 좋아했는데 그 기간 동안 물가가 12% 올랐어요. 그리고 원화 가치는 달러 대비 5% 떨어졌다면 실제 내 자산의 구매력은 오히려 줄어든 셈이죠.
아, 그러네요.
둘째는 기업 실적이 아니라 시중에 풀린 돈의 힘, 즉 유동성만으로 오르는 장세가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투기적 수요의 급증입니다. 우량주든 부실주든 가리지 않고 일단 현금보다는 낫겠지 라는 심리로 투자하는 묻지마 투자가 성행하는 것도 중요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무서운 시나리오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이런 일을 겪은 나라들의 사례가 있다면 지금 상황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료에 그런 내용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이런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위기의 거울을 들여다봐야죠. 자료에서 대표적으로 분석하는 튀르키예와 아르헨티나 사례가 말씀하신 통화가치 붕괴 속 주가 폭등의 교과서적인 예시를 보여줍니다.
튀르키예는 어땠나요? 리라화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졌던 건 기억나는데 그때 주식시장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튀르키예 주가 지수인 BIST 100은요, 자국 통화인 리라화 기준으로 보면 몇 년간 그야말로 폭등했습니다.
폭등했군요.
어떤 해에는 연 35%나 급등했죠. 숫자만 보면 투자자들은 환호성을 질렀을 겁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연 70%에 달하는 살인적인 인플레이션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수익을 내려고 주식을 산 게 아니었던 거죠. 오늘 100리라로 사던 빵이 내일 120리라가 되는 현실에서 구매력을 지키기 위해 발버둥 친 겁니다.
투자가 아니라 생존이었군요.
네, 생존이었죠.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은 그걸 달러로 환산하면 어떻게 되느냐는 거겠죠? 그게 진짜 내 자산의 가치니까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같은 기간 튀르키예 지수를 달러로 환산했더니 오히려 14% 폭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와, 14% 폭락이요?
네, 튀르키예 국민들은 35% 벌었다고 좋아했지만 글로벌 시장의 눈으로 보면 자산 가치가 14%나 허공으로 사라진 거죠.
이야, 이게 바로 명목의 환상이 가진 무서움이군요.
그렇습니다.
35% 벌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14% 손해였다니. 와, 이건 정말 충격적이네요. 제 주식 계좌를 다시 보게 됩니다. 원화로 찍힌 수익률만 보고 좋아할 게 아니었군요. 아르헨티나는 더 심각했나요?
아르헨티나는 그보다 훨씬 극단적입니다. 아르헨티나의 메르발 주가 지수 그래프를 보면요. 거의 수직으로 치솟아서 수백만 포인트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그 그래프는 아르헨티나 기업들의 성장 스토리가 아니에요.
그럼 뭐죠?
자국 화폐인 페소화의 사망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사망 선고?
화폐가 신뢰를 잃고 죽어가니까 그 화폐로 표시된 주가라는 숫자가 의미 없이 폭주한 거죠.
이 사례들이 주는 교훈은 명확하네요. 지금 우리가 보는 코스피 5000이라는 숫자에 취해서는 안 된다. 그 숫자로 무엇을 살 수 있는지, 즉 실질 구매력을 봐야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료에 나온 비유가 확 와닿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에 5만 원 하는 세상에서 코스피 7000포인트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위기가 단순한 시장의 변동성을 넘어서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붕괴 조짐은 아닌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료에서는 현재 한국 경제를 위협하는 5개의 구조적인 뇌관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5개의 뇌관이라 첫 번째는 공가요?
첫 번째 뇌관은 재정 우위 현상입니다.
재정 우위요? 말이 좀 어렵네요.
네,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 정부의 씀씀이가 너무 커져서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상황을 뜻합니다.
아,
원래 중앙은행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물가를 안정시키는 거잖아요. 이걸 위해선 금리를 올려야 하죠.
네, 그렇죠.
그런데 정부가 이미 빚을 내서 돈을 많이 쓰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를 올려버리면 정부의 이자 부담이 커지고 가계부채 문제도 터질 수 있으니 중앙은행이 눈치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이건 마치 자동차 운전을 하는데 엑셀은 정부가 계속 밟고 있고 중앙은행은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 상황인데 엑셀 밟는 사람 눈치 보느라 브레이크를 제대로 못 밟는다는 거네요.
네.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정말 위험한데요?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나 다름없죠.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흔들리고 통화정책이 정부의 재정정책에 종속되는 순간 외국인 투자자들은 딱 판단합니다. 아, 이 나라의 화폐 가치는 구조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구나. 그리고 돈을 빼라기 시작하는 거죠. 통화 가치를 지킬 마지막 보루가 무력화되는 셈이니까요.
중앙은행이 금리를 못 올리면 물가는 계속 오를 텐데 지금 경제 성장도 좋지 않잖아요. 혹시 그 최악의 조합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도 자료에 나오나요?
네, 바로 그게 두 번째 뇌관인 스태그플레이션의 공포입니다.
아,
경제 성장은 멈추는데 물가만 계속 오르는 최악의 조합이죠. 자료에 따르면 실업률과 물가 상승률을 더한 경제 고통지수가 계속 치솟고 있습니다.
고통지수.
환율이 오르니 수입 원자재 가격이 뛰고 기업들은 비용 부담을 못 이겨 제품 가격을 올리죠. 그러면 소비자들은 지갑을 닫고 소비가 위축되니 다시 기업 실적이 나빠지는 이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드는 겁니다.
아까 서학개미 말씀을 하셨는데 설마 우리 돈이 우리나라에 머물지 않고 계속 밖으로 나가는 것, 이것도 핵심 문제 중 하나인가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바로 세 번째 뇌관인 구조적 자본 유출입니다.
과거 외환위기 때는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파는 셀 코리아가 공포의 대상이었다면요.
네, 그랬죠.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한국 시장을 떠나 미국 주식을 사는 Buy America가 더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무역으로 힘들게 벌어들인 달러가 국내 투자를 통해 원화 가치를 방어하고 경제를 성장시키는 데 쓰이는 게 아니에요. 곧바로 더 안정적이고 수익률 높은 해외 자산으로 빠져나가는 구조가 굳어진 거죠.
그렇군요. 주식시장은 이렇게 뜨거워 보이는데 사실 그 이면에서는 다른 신호가 나오고 있다는 분석도 있던데요. 네 번째 뇌관과 관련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주식시장이 파티를 벌이는 동안 훨씬 더 냉정한 채권 시장은 조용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게 네 번째 뇌관, 채권 시장의 경고입니다.
채권 시장의 경고요.
네, 최근 신용도가 높은 우량 기업과 그렇지 않은 비우량 기업의 회사채 금리 차이, 이걸 신용 스프레드라고 하는데요. 이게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벌어진다는 건 무슨 뜻이죠?
이건 채권 투자자들이 조만간 돈을 못 갚고 부도날 기업들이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부동산 PF 부실 문제와 맞물려 있어서 약한 고리 하나가 끊어지면 연쇄 부도 사태로 번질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죠.
마지막 다섯 번째 뇌관은 뭔가요?
바로 반도체 착시와 시장의 극심한 양극화.
양극화?
지금의 코스피 5000이라는 화려한 숫자 뒤를 보면요. 사실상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소수의 반도체 수출 대기업이 지수 전체를 멱살 잡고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 기업들은 수출 대금을 달러로 받으니까 환율이 오르면 오히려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버는 구조죠. 하지만 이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내수기업이나 중소기업들의 주가는 처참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반 전체 평균 성적은 올랐는데 알고 보니 한두 명의 천재가 100점을 맞아서 그런 거고 나머지 대부분은 오히려 성적이 떨어졌다는 거랑 똑같은 거네요.
정확합니다.
겉만 번지르르 한 거죠?
네, 지수는 오르는데 하락하는 종목 수가 더 많은 이런 현상을 나쁜 시장폭, bad breath라고 부릅니다.
이건 경제 전반이 건강하게 성장하는 게 아니라 특정 섹터의 착시 효과에 기댄 사상누각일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반도체 기업들이 워낙 잘 벌어서 우리 경제 전체를 먹여 살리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이게 꼭 나쁘게만 볼 일인가요? 어쩌면 이게 우리 경제의 새로운 체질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좋은 지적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게 자료의 분석입니다. 소수 대기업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지면요. 만약 반도체 경기가 꺾이거나 미중 갈등 같은 외부 충격으로 이 기업들이 흔들릴 경우 한국 경제 전체가 대안 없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둔 셈이군요.
그렇죠.
5가지 뇌관 모두 하나하나가 정말 심각하네요. 재정 우위, 스태그플레이션, 자본 유출, 채권 시장의 경고, 그리고 내부 양극화까지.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보면 지금은 정말 축배를 들 때가 아니라 비상벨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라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자료에서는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하면서 우리의 선택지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가장 이상적인 연착륙 시나리오입니다. 정부가 강력한 재정 긴축에 나서고 중앙은행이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상해서 물가와 환율을 안정시키는 거죠.
가장 좋은 시나리오네요.
네. 하지만 정치적 부담이 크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실현 가능성이 가장 낮아 보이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암울한 시나리오겠군요.
두 번째는 급격한 붕괴, 즉 하드랜딩입니다. 환율이 통제 불능 상태에 빠져서 중앙은행이 어쩔 수 없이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는 상황이죠. 이 경우 1,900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와 부동산 시장이 직격탄을 맞으면서 자산 가격이 폭락하는 가장 고통스러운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일본형 장기 침체와 남미형 위기의 결합입니다.
두 개가 합쳐져요?
네. 저성장과 고물가가 만성적으로 고착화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장기화되는 거죠. 주가나 부동산 같은 명목자산 가격은 어느 정도 유지되거나 완만하게 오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인플레이션으로 실질 구매력이 계속해서 갉아먹히는 마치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서서히 죽어가는 상황입니다.
아,
어쩌면 이게 가장 현실적이고 무서운 시나리오일 수 있습니다.
어느 하나 쉬운 길이 없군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코스피 5000이라는 숫자가 한국 경제의 성취가 아니라 원화 가치의 몰락을 비추는 슬픈 자화상일 수 있다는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돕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청취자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주가 지수의 숫자는 과연 부의 증가를 의미할까요? 아니면 그 부를 측정하는 단위, 원화 자체의 붕괴를 의미할까요?
아, 정말 본질적인 질문이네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 전체 가치를 원화가 아닌 달러로 한번 환산해 보십시오. 과연 그 숫자는 지난 1년간 늘었을까요? 아니면 줄었을까요? 아마 그 질문에 대한 답안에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모든 것이 담겨 있을 겁니다.